할렐루야. 2월 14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미련한 자의 죽음. 북이스라엘 군대 장관 아브넬, 남유다 군대 장관 요압은 한 민족이었지만 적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핏줄이 흐르는 한 조상으로부터 탄생한 후손이었지만 서로를 적으로 간주하고 호시탐탐 전쟁을 일으켜 승리를 하여 이스라엘을 점령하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꿈은 전쟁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통일시키는 것이었습니다. 평화 통일을 원하였습니다. 요압 군대 장관은 다윗의 심복이었습니다. 다윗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다. 내 생명을 바칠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는 충신이었고 심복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믿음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변질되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압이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요압의 적은 누구겠습니까? 요압의 적이 누구겠습니까? 아브넬이 아닙니다. 그리고 자기 동생을 죽인 아브넬이라고 할지라도 요압은 다윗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통일왕국의 기회가 왔습니다. 복이 오면 항상 화가 오게 되어 있고 화가 오면 반드시 복이 뒤따라오는 것입니다. 큰 축복이 오고 있었습니다. 통일왕국이라는 시대가 이제 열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압은 자기 동생이 죽었기 때문에 너무나 너무나 억울하고 그리고 장군이기 때문에 원수를 꼭 갚아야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잘못된 마음이었습니다. 요압의 적이 누굽니까? 요압은 무엇을 적으로 규정해야 되겠습니까? 다윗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 다윗을 통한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사람, 이러한 것들이 적으로 규정되어야 하는데 자신에게 해를 가하고 자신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고 그리고 자기 동생을 죽인 아브넬을 적으로 규정했습니다. 자기 동생 아사헬 억울하게 죽은 것이 아닙니다. 정정당당하게 결투를 하다가 동생이 반칙을 해서 죽게 된 것입니다. 쫓지 말아야 할 자를 쫓았기 때문에 죽게 된 것입니다. 만약 그 당시 동생 아사헬이가 죽지 않고 아브넬이가 죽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통일 왕국을 세우려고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물거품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넬이가 전해주는 그 모든 정보가 다 물거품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넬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뜻이 있었습니다. 동생, 요압의 동생 아사헬은 없어도 됩니다. 그러한 자들은 이스라엘에 많았습니다. 그러나 아브넬 같은 장수는 없습니다. 아브넬이가 죽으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통일왕국을 이루는데 큰 지장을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브넬의 죽음은 미련한 자의 죽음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미련한 자의 죽음입니다. 정치나 경제나 그 모든 분야에서 정말 미련한 자의 죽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현 정부도 그렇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미련한 자들이 설쳐서 죽음을 초래하는 역사가 너무나 많습니다. 종교는 더더욱 심각합니다. 모두 다 이단으로 원수로 규정해버리고 시기질투하며 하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심판하는 그 시대를 살아왔고 지금도 그 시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아버지시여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소서. 우리나라 정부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수많은 무지한 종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